안녕하십니까, 토브 원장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어, 촬영을 하게 되었고, 오늘 촬영하는 그 이유는 티알과 비알이 끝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이전에 있었던 스텝반이라고 하는 그 반을 이제 들어가야 되는 시점인데 어떤 걸 공부할 것인가, 또 뭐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아이들은 어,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중에 잠깐 제가 강의실 들어와서 이제 촬영을 하는데, 음, 아마 오늘 피피티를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어, 소위 불리는 티알, 비알 그 다음에 스텝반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바라는 게 무엇이며 또 제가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도 어, 이 반을 통해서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음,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시작을 하기 전에 좀 <clears throat> 한 가지 어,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참 이게 오래된 딜레마였습니다. 이게 캐캐 묵은 딜레마인데, 뭐 한 이십 년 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십오 년 전도 그랬었고, 십 년 전도 그랬었고, 제가 티알과 비알을 수업을 할 때마다 항상 딜레마가 있었습니다. 그 딜레마가 뭐냐면은 이 티알과 비알 과정의 이제 주가 뭐냐면은 구문이고 문법이지요. 예, 구문과 문법인데, 음, 습관적으로 문법을 공부하고 뭐 간단하게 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구문을 하기 때문에 문장 안에서 저희들이 막 놀아야 돼요. 그러니까 구문 안에서 어, 막 문법을 찾고, 그리고 또 구문을 가지고 또 문장에 적용시키고, 또 실전 내가 사용했던 그런 구문들이 또 다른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이런 것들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그러한 과정에서 좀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저희들이 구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운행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거기서 마음껏 이제 헤엄을 치면서 그렇게 구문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거기에 음, 한 가지가 덧붙여진 게, 한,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거기서 이제 단어가 덧붙여진 거예요. 어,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거는 구문할 때 구문을 마음껏 구문 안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또 새로운 구문도 보고, 야, 이런 구문이 있단다, 또 이런 구문을 보니까 친구끼리도 이런 구문들을 한번 분석해보고 그런 그런 과정들이 좀 필요한데, 어, 영어 학원에서 어, 단어를 안 해? 어, 그러면 어, 저는 그걸 <laughs> 부모님들께 설득시킬 자신이 없더라고요. 십 년 전에도 그랬었고 십오 년 전에도 그랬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구문이라는 그러한 주에다가 이 단어를 사실 좀 끼워 넣은 거죠. 어, 틈틈이 끼워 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아이들이 어, 구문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논리적으로, 그다음에 이런 문장이 왜 태어났으며 또 이런 문장이 어떻게 변형되며 또 이런 문장이 어떻게 발전해서 파생이 되는지 그러한 원리들을 하나씩 공부하면서 좀 쉽게, 음, 그리고 좀 더 넓게 예, 구문을 보는 그 과정에서 이 단어가 좀 많이 피해를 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다고 어, 또 단어를 안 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 과정에서 어, 그래도 잘 버텨준 어, 그 아이들이 사실 좀 대견하지요. 어, 단어도 하고 구문도 하고. 아마 제가 수업을 그 하기 이전에, 처음에 수업을 하기 이전에 아이들한테 말했던 게 뭐냐면은 어, 총괄 테스트가 되면은 그때는 구문과 그 다음에 개념 전체 문법책 한 권을 쓰는 것과 단어를 테스트할 텐데 부모님들은 아마도 단어만 보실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 <laughs> 어쩔 수가 없다고 저는 항상 그랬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살자고 아이들을 사지에 몰아넣은 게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잘 버텨주었고 어, 그리고 성적도 어제 반 보니까 괜찮았어요. 이제 오늘 반이 끝나면은 이제 모든 게 끝나고 그다음에 반 편성을 이제 새로 할 텐데 그 반 편성은 설명해 드리겠지만 어쨌든 어, 아이들이 많이 고생했다는 거 어, 그걸 좀 알아주시면은 한 번씩 좀 안아주시고 어, 해도 어, 되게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단어와 그 다음에 구문을 같이 해서 티알과 비알 수업을 이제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 티알과 비알이 끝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 맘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도 맘대로 하면 되는 거고 이제 학원을 떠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함께 스텝반을 뒤 과정을 가도 되고요. 또는 다른 학원에 가도 되고 혼자 공부해도 되고 이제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그 티알과 비알이 끝났다 해서 모든 구문들이 머릿속에서 완전히 다 정리가 되어서 그게 이제 쭉쭉쭉 나오면은 두 달 만에 나오니까 그게 뭐 얼마만큼 대단한 것이겠습니까? 어, 그럴 수는 없겠죠. 어, 그래서 아마 아이들은 그 전 세계에서 어떤 문장이 주어지더라도 아, 구문이 분석되지 않는 지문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게 더듬더듬일 겁니다. 음, 마치 그 안개 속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좀 들면서 어, 알고 있지만 이걸 적용하는 과정에 그 적용하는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그 숙성 과정이 필요한 거죠. 어, 숙성 과정이 이제 저희들이 스텝반부터 쭉 이어나갈 텐데 어쨌든 음, 앞으로 어디를 가서라도 뭐 어떤 학원에든지 또는 혼자 공부하더라도 어, 구문이 안 풀리는 구문은 없습니다. 대신 구문이 이 구문인지를 아는 데까지의 어, 어, 시간이 좀 걸리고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많이 그려보라고 하는데 구문을 많이 그려보고 어, 그 다음에 새로운 문장이 있으면 항상 도전해보는 음, 그리고 어, 또 정 안 되는 구문이 있으면 원장님께 올려서 같이 한번 구문을 분석해보고 답을 찾아가는 예, 그런 어, 좀 선순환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서론이 조금 길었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 아이들이 볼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아이들 입장에서 아이들한테 설명하는 그러한 어, 순으로 해서 어, 말을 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티알과 비알 이후에 어, 추론 독해반 커리큘럼인데 이제 저희들이 스텝반과 그 부스트반과 그 다음에 뭐 토브반 이런 언어를 좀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 사피아 워프의 가설이라고 해서 어, 스승인 사피아와 제자인 워프가 말했던 유명한 언어의 상대성이라고 있는데 언어가 사고를 지배한다는 이론입니다.
언어가 사고를 지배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명칭이 어떻게 주어지는가에 따라서 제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 추론 독해 반. <clears throat> 사실 이 이름이 가장 좋은 반입니다. 근데 너무 좀 구태의연하고 좀 오래되어 보이고 좀 옛날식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 뭐 이름이 중요한 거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들이 단지 이렇게 스텝 반, 부스트 반, 토브 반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걸 좀 추론 독해 기본, 추론 독해 중급, 추론 독해 고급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면은 아이들이 아, 스텝, 부스트, 토브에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추론 독해 여기 안에는 아, 내가 독해를 하면서 추론을 해 나가면서 답을 찾아 나가는 그런 과정, 어, 그러한 분석 과정이 있다는 걸 계속 스스로가 좀 느끼는 그 뇌의 그런 사고의 회로를 조금 바뀔 수 있는, 예, 그러한 어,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제 이름을 이제부터 어, 스텝 부스트 토브하는 이름은 이제 없애도록 하고요. 어, 추론 독해 기본, 중급, 고급이고 아마 고급쯤 되면은 이제 고등부로 바로 뛰어오거나 고등부로 올라올 수도 있는, 예, 그러한 단계가 될 텐데 무슨 기준으로 나누었는지 등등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저희가 추론 독해하는 그런 과정에서 어, 그리고 어, 티알과 비알 이후에 예, 소위 스텝반이라고 불렀었던 그 과정에서 어, 제가 좀 하고 싶었던 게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하지 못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어, 한 사 년 동안에 제가 그 토브 인문학 책이 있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요. 토브 인문학 책이 있습니다. 그거를 집필하는 과정에서 거의 한 사 년 정도 시간이 꼬박 거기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책이 뭐 어찌 되었든 출간이 되었고, 그걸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인문학 공부를 하게 되면서 제 머릿속에 한 부분이 이제 조금 쉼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쉼을 얻은 그 부분을 이제 트레이닝으로 한번 들어가서 어 그래서 올해 그 다음에 내년도 마찬가지 계속 이 아이들을 어 계속 수업을 조금 끌어가고 싶었어요. 끌어가고 싶어서 얘들한테 무언가 넣어주고 싶은데 무엇을 넣어줘야 될지 그런 것들도 어, 커리큘럼도 약간씩 변해가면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일단 당연히 영어를 넣겠죠. 영어를 넣어주는 거고 어, 구문, 뭐 문법, 아니면 뭐 해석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거기서 저는 어, 영어만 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은 어, 영어도 언어기 때문에 언어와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단지 영어로만 하면서 문법만 하면서 구문만 하면서 뭐 해석만 하면서 이렇게 답을 찾아나가는 거, 그게 어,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왜냐면은 어, 국어도 언어기 때문이죠. 그럼 일 교시 비문학 국어가 걸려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여기 문해력을 같이 포함시키고 싶습니다. 문해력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이따가 어, 챗지피티의 정의를 한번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문장 해석 능력이 안 되어서 문제를 풀지 못하는 아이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게 지금 아이들은 구문이 되게 비슷한 정도로 이제 맞추어졌어요. 어제 점수를 보니까 대략 한 구십, 구십오 왔다 갔다 그런 식으로 이제 쭉 맞춰졌는데 막상 이제 모의고사를 지금 치고 나면은 등급이 확 깔린 이유가 어 그게 구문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문해력이라고 해서 지금까지 초일 때부터 또는 뭐 초, 뭐 초사 때부터 어쨌든 어 언어를 공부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글을 보는 능력을 말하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저는 배경 지식을 쌓고 싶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칠 차 수능 교육 과정부터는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한다는 그 말이 어, 있었고요. 너희들이 앞으로 수능을 치게 될 때, 그리고 앞으로 고일, 고이, 고삼 되면서 수없이 많은 그런 비문학과 영어와 그 다음에 교과서라든가 뭐, 뭐 세특이라든가 그 모든 부분에서 어, 배경 지식이 필요한 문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니요, 거의 대부분이 다 배경 지식이 필요하죠. 저희들이 그냥 읽는 그러한 독해도 사실 그 안에 어, 어떤 사람의 철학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만 빠뜨렸지 그 사람의 철학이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음, 지금 올해의 비문학, 예, 국어 비문학을 저는 마, 자주 보는데, 비문학도 항상 같이 보는데, 그 비문학을 보면은 뭐 스피노자, 어, 그 다음에 노직, 그 다음에 존 롤스, 음, 마이클 샌델, 그 다음에 칸트, 토마스 홉스, 양자역학, 뉴턴 역학, 빅뱅 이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것보다 이게 조금만 지식만 가지고 있어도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들, 또 답이 좀 더 정확해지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이 배경 지식에 참 많기 때문에 그걸 굉장히 제가 앞으로 많이 강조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국어 비문학도 항상 같이 공부를 합니다. 어, 저희 학원에는 국어 선생님이 따로 있어요. 제가 이제 토론을 하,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어, 저희 나라 상위권 대학교에 어, 시험 삼아서 논술을 다 쳐봤는데 어, 탑 상위권에 다 논술이 다 합격이 되었거든요. 어, 물론 가려고 한 게 아니죠. 한번 이제 어떤 식으로 가는가. 근데 음, 그분이 저랑 같이 토론을 하시면서 국어 비문학을 가지고, 그리고 저희들이 조금 더 깊게, 예. 어, 국어는 정말 오르기 정말 힘들죠. 영어는 생각보다 오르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문해력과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어차피 영어를 할 바에는 국어도 함께 공부하는 게, 예, 그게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마치 이게 영어 학원인지 국어 학원인지는 모를 아, 그런 정도로 아이들이 이제 많은 배경 지식과 문해력과 어떤 번역을 통해서 자기의 글을 더 다듬어 나가면서 생각을 깊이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문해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제미나이라는 그 구글 이제 그 챗지피티 같은 기능인데요. 거기서 한번 찾아보았더니 이제 문해력이 무엇인가? 문해력은 단순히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이, 능력을 넘어서 다양한 맥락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정보를 찾아내고 이해하고 해석하고 만들고 소통하고 계산하고 그 마음껏 문장에서 노는 거죠. 마음껏 문장에 들어가서 놀고 생각도 해보고 추론도 해보고 이 사람과 또 저런 사람과 비교해보고 또 칸트와 벤담을 비교해보고 소크라테스를 비교해보고 막 이렇게 전반적인. 근데 밑에 보니까 문해력은 개인의 삶과 사회 참여에 필수적인 역량을 지니고 있다. 그 이 목적은 결국에는 내가 사회의 일원으로서 참여하여서 성숙한 시민이 된다는 그 참 그 고상한 그 목적에 음, 맞추는 건데, 그러려면은 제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어떤 문제를 어, 직면했을 때 어떻게 판단을 하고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내리는가, 그것이 어, 본문에서 말하는 문해력이라고 제미나이를 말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게 메타인지 같은 느낌이 듭니다. 메타인지는 이것이지요. 내가 아는 것을 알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는 것을 아는 능력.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이게 예, 소크라테스 때부터 사용했던 그 말인데, 어, 너 자신을 알라. 이 다른 말로 내가 모른다는 것은 나는 알고 있다. 이거거든요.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고 자기가 모르는 것은 모르는 것을 알고 있다는, 그 참 아주 어려운 것 같은 그런 말이지만 그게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그 결국에는 스스로가 자기가 틀렸는지 옳았는지를 아는 그런 능력, 이 능력이 문해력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글을 읽으면서 문해력을 집중적으로 판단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추론 독해반은 총 세 반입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반과 중급반과 고급반 이런 식으로 스텝 부스트 토브반이 이제 이름이 이렇게 약간 바뀌는데, 어, 기본반은 고일 과정이고 중급반은 고이 과정이고 고급반은 고삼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은 그게 아마 정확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계속 모의고사를 통해서 고일 거에서 일 등급 나온 학생들은 이제 고이 거를 치고, 어, 고이에서 일 등급 나오면은 고삼 거를 쳐서 이제 어, 반을 편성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아이들이 어느 정도 역량인지를 제가 각각을 한번 보고 싶어요. 그래서 고삼 걸 쳤는데 백 점이 나온 학생이 있다면은, 아, 얘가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리고 어, 구문은 분석이 되는데 해석이 안 되는 있다면은 그 해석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계속 시험을 치고 있는 중인데, 어, 아마 제가 아, 기본반과 중급반까지를 수업을 할 것 같아요. 기본반은 월화, 그리고 중급반은 수목, 이래서 여러 반을 깔아 놓을 텐데, 어, 고급반은 아직까지 어, 들어갈 수 있는 그 인원과 그 다음에 내용이 아직은 조금 맛을 본 뒤에 올라오는 게 맞기 때문에 아마 여름방학쯤에 개설을 해서 여기서 중급에서 아이들을 고급으로 데리고 오고, 그리고 기본에서 중급으로 올리고, 또 새로운 기본 아들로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쭉쭉 하면서 수업은 뭐 저희 중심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결승점은 한 가지입니다. 어, 기본이든 중급이든 고급이든 어쨌든 목적은 고등부 내신과 그리고 목적은 수능이지요. 그러니까 뭐 저의 그런 배경 지식을 높여서 숭고한 시민이 되겠다. 예, 좋은, 좋은, 좋습니다. 예, 좋은데, 어, 지금 아이들은 뭐 그게 동기가 안 됩니다. 그게 인센티브가 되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 어, 대부분 아이들은 그게 인센티브가 안 되죠. 저조차도 인센티브가 그게 안 되는데, 인센티브는 동기라는 뜻인데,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그러한 목표는 고등부 내신과 수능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것, 이제 그걸 목표로 두고 저희들이 한번 달려나가 보려고 해요. 자, 지금 이제 커리큘럼인데 총 열한 가지 숙제가 있습니다. 그 이게 보면은 아이들이, 어, 헉 하고 놀랄 텐데 절대 놀랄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숙제 시간인 다 합해서 여섯 시간을 넘지 않도록 하려고 합니다. 물론 처음일 때는 뭐 여러 가지 모르기 때문에 뭐 숙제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궤도를 타고 선상에 올라가면은 그때부터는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그 정도면은 숙제를 한 주간의 숙제를 아마 계속 다 하게 될 것이에요. 물론, 어, 정규반 때 수업하는 것은 그건 별개이고요. 그래서 숙제를 해오고 인강 숙제를 하고 검사를 맡고 등등등인데, 숙제 시간 여섯 시간이 이제 말 넘잖아요. 일곱 시간쯤 되면은 뭐 아이가 조금 느릴 수 있습니다. 여덟 시간 되면은 조금 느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잡고 열두 시간 또는 스무 시간, 스물네 시간 동안 잡고 있다면은 음, 그거는 공부 습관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생한테 계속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다가는 어, 이게 다른 과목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겠다는 걸 철저하게 느끼게 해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한 번에 쭉 늘려서 막 끝내야 되는데 그냥 중간에 하다가 멈추고 하다가 멈추고 하다가 멈추고 또 다른 거 하다가 이건 공부 습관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학원에 와서 형강으로 하게 될 때 그때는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가정으로 돌아가면은 아이들은 좀 풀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숙제를 미루고 이제 쭉 늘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그래서 제 아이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데 문제 있습니다. 그 문제는 뭐냐면은 공부하는 습관의 문제겠죠. 음, 그것도 한번 좀 맞춰 나갈 필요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래 걸리면은 어머니께 생각해 보십시오. 어, 부모님께서 아, 뭔가 조금 효율적인 공부가 필요하다는 그걸 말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게 있어도 사실 조금씩 조금씩 제가 시간 분배까지 이따가 해드릴 테니까 시간 분배에 맞게 그렇게 어, 그렇게 너희들이 숙제를 하게 되면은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아. 어, 첫 번째 처음에 백그라운드 모의고사, 내신어법, 영작까지는 형강으로, 그리고 시사독해와 그 다음에 수능어법 이거는 인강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쭉 다 이제 숙제로 나가게 되는데 숙제가 되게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다시 이따가 보여주지만 그렇게 많은 숙제가 아니라는 거. 조금씩 조금씩 여러 가지인 거야. 그러니까 한 개만 드립해도 되는 게 아니고 어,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면서 문해력을 막 기르고 지식을 쌓으면서 국어 비문학까지 같이 덤벼들 수 있는 어, 그러한 역량을 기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분명히 될 것이고.